마늘 넣습니다. 파 넣습니다. 깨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참기름 넣습니다. 간장을 넣겠습니다. 자, 조금 넣겠습니다. 예, 요거를 이제 섞어서 가지에 묻혀 보겠습니다. 이제 가지는 이것이 찌지 않았어요. 귀찮아서 삶았습니다. 삶아서 물기를 제거를 하고, 양념을, 아까 한 양념을 딱 넣고 섞어서 하면은 가지무침이 완성이 됩니다. 섞어서 완성하겠습니다. 가지무침 마지막에 미원을 조금 더 넣습니다. 이런 식으로 가지무침을 간단하게 해 봅니다.